교육으로는 정말 탑이신 것 같고요.
열정의 화신.
실적과는 상관없이
세심하게 챙겨주신다는 거.
박수받아 마땅한.
진정한 챔피언이다.
안녕하세요. 세일즈명인TV 용쌤입니다. 설득의 심리학에서는 사람을 설득하는 여섯 가지 육 대 불변의 법칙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다섯 번째 시간 희귀성의 법칙, 그 실전 적용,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희귀성의 법칙은 제목 그대로 많은 분들이 아마 이해를 하실 거예요. 어, 존재, 즉 수량이 작거나 희귀하거나 했을 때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갖는다는 거죠. 이게 이제 대중적인 의미인데요. 오늘은 이거보다 핵심 원리가 하나 있습니다. 아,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그 원리를 잘 적용하셔서 여러분들의 상담이나 아니면 대화 아니면 협상에 잘 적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정의부터 내려보도록 할게요. 어, 책에서 정의를 제가 이제 핵심적인 것들 요약을 한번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사람은 희귀한 물건, 무엇에 더 가치를 느낀다는 거예요. 어, 다음은 또, 어, 사람은 독점에 대한 욕망이 강렬하다. 그래서 뭔가 부족하다면 사람들은 다 간절해진다는 이런 심리가 있다는 얘기죠. 어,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의 회사의 제품이나 서비스가 어떤 점에서 정말로 희귀하고 독특한지를 고객에게 잘 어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어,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정리하자면, 어, 제품이나 서비스 아니면 시간일 수도 있고요. 도움 등 어, 그 어떤 것이라도 한정적이라는 사실을 고객한테 잘 전하고 사람들한테 잘 전하는 게 이제 중요하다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볼게요. 사례와 실험에 대한 얘기를 좀 할 겁니다. 책에서는 여러 가지 사례들이 있는데요. 쭉 한번 같이 요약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여러분들 다 아시는 내용입니다. 이천 년도에 영국에서 이제 석유 부족 사태가 벌어져서 이제 전국이 난리였었어요. 그러니까 아기 다툼을 할 정도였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던 내용이죠. 이천삼 년도에 이제 브리티시 항공 콩코드 여객기가 이제 마지막 비행을 하게 됩니다. 그때, 어, 평상시에, 어, 보다 이 좌석이 가격이 폭등을 해버려요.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 비행이니까 사람들이 많이 이, 그 비행기를 타려고 했던 거죠. 그 다음에 또 되게 웃긴 거는, 재밌는 거는 이 마지막 콩코드 여객기의 이륙 장면을 보기 위해서 그 일대 도심 전체가 교통마비가 됐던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것도 희귀성의 법칙이 잘 적용된 이제 사례이기도 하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우리나라에서 이 최근까지 벌어졌던, 지금도 벌어지고 있나요? 에스피씨 삼립의 포켓몬빵, 이 폭발적이었죠.
아이들뿐만 아니라 이건 성인들도 이 빵을 구하려고 편의점이나 마트에 막 줄을 섰어요. 그죠? 이 어마어마한 이 신드롬이 일어났습니다. 이것도 역시 희귀성의 법칙인데, 이 희귀성의 법칙을 어떻게 보면 삼립, 에스피씨 삼립 잘 이용해서, 이용한 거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 제가 분기 보고서를 보니까 삼 분기 매출이 무려 삼, 팔천팔백삼십오억, 그래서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이 육십칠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그 다음 한 사례가 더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육, 칠 년 전에 이거랑 비슷한 오리온에서 꼬북칩이 <laughs> 판매가 됐을 때 저도 이거 구하려고 막 이마트 뛰어다녔던 기억이 나거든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지금은 이제 어디 가서 구할, 어디나 구할 수 있으니까 옛날만큼 맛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이거 역시도 사실 희귀성의 법칙이 잘 적용된 사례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핵심 사례 한 가지, 이거 되게 중요한 사례입니다. 이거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거는 코카콜라의 역사에 남을 만한 사건이었어요. 그러니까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코카콜라가 제조 방식을 바꾸려고 합니다. 이 이유는 뭐냐면 펩시콜라가 이제 블라인드 테스트를 하면서 이게 마케팅으로 이제 판매를 막 증진하고 있었을 때예요. 그랬을 때 사람들은 대부분 펩시콜라가 맛있다고 어 이제 손을 들었던 거죠. 그 이유가 봤더니 펩시가 이게 달달한 단맛이 강조가 됐거든요. 그래서 경영진들은 아, 코카콜라의 기본적인 전통적인 레시피를 놔두고 그걸 버리고 약간 단맛을 강조한 뉴코크를 출시를 하려고 했던 거죠. 이 소식이 이제 전에 전국에 이제 이 국민들한테 전해지면서 난리가 났었죠. 멀린스라고 하는 은퇴 투자자를 주도로 해서 옛 콜라를 사랑하는 미국들의 모임이 결성이 되고 미국 전역에 대대적인 시위가 발생을 하죠. 그리고 이 집단들이 아 이제 국민, 많은 수의 국민들이 이 사법적 입법적 조치를 강행하는 이런 사태까지 벌어지는 겁니다. 이 콜라 하나가 뭐라고. 자, 중요한 거는 이 멀린스를 포함해 많은 사람들이 블라인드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 오리지널 코크보다는 뉴 코크, 이 달달한 맛이 있는 뉴 코크를 훨씬 선호했는데도 실험 결과가 그렇게 나왔는데도 아이러니하죠. 세상에 옛날 코크를 계속 고집을 했던 거죠. 자, 이걸 뭘 얘기를 하냐면요. 실제로 평생 코크를 마셔온 사람들이 늘 규칙적으로 가지고 있었던 뭔가를 잃게 되었다는 상실감 때문에 집착을 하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알고 있는 희귀성의 법칙에서 좀 더 들어가는 핵심 사례가 바로 이 손실 기피에 대한 경향인 거죠. 자, 그래서 사람들은 아, 손실 기피에 굉장히 경향이 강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기가 좋아하는 것보다는 잃어버리는 거에 더, 더 집중하고 어, 더 이제 포커스를 맞춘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어떤 성향이 강하냐면 심리가 사람들은 이미 얻은 것을 잃어버리고 싶지 않은 성향이 굉장히 강하다는 거예요.
자, 주식 투자도 마찬가지 아, 아닙니까? 손실이 나면은 원래 손절을 좀 해야 되는데, 그리고 다른 종목을 사가서 이익을 보면 되는데, 손실을 나는 거를 알면서도 이 손실이 싫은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오르겠지 하다가 계속 빠지는 경우죠. 물론 이제 저도 그런 <laughs> 사례가 많습니다. 네, 그래서 이 희귀성의 법칙, 손실 기피의 핵심 원리가 작동하고 있다. 이거 알고 계시면 굉장히 유용할 듯 합니다. 자, 그러면 실전 적용 한번 들어가 볼 거예요. 자, 실전 적용 첫 번째 거는요. 이건 여러분들이 다 하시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업무적으로 하시는 거일 수도 있어요. 결국은 일상에서 많은 것들이 일어나는데 두 가지 조건이 맞물려야 됩니다. 수량이 한정적이거나 기간이 한정적일 때 아, 이게 적용되는 거죠. 이건 뭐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많이 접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한정 바겐 세일, 특가 세일, 그 다음에 절판마케팅, 이런 게 모든 거에 해당이 되는 거죠. 이거 사실 알면서도 당하는 거예요. 그죠? 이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굉장히 중요한 사례가 하나 더 나오는데 실전 적용 이입니다. 볼게요. 자, 이게 오늘의 핵심 하이라이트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세일즈를 하거나 아니면 대화를 나누거나 협상을 하거나 여러 가지 상황에서 아, 상대방한테 얻게 되는 이익과 혜택을 얘기하는 거 맞아요. 맞는데 손실에 초점을 맞춰서 메시지를 전하면 훨씬 효과적이라는 게 실제 실험에서도 이제 나오는 겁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대화가 이렇게 진행돼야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신제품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이용하세요 라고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얘기해야 된다는 거죠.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신제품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라고 하는 게 훨씬 효과적이라는 거죠. 이거는 이미 검증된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품을 구매할 기회를 잃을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다음 사례 하나 더 듣게요. 만일에 여러분들의 주위의 동료나 멤버들이 새로운 분야나 프로젝트에 망설이게 하는 직원이 있다라고 했을 때 이렇게 얘기를 하라는 얘기예요. 자, 이번에 지원하면 동기들보다 먼저 부장 진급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잡는 거야. 그래서 꼭 지원하도록 해 라고 하는 것보다는 이번에 지원하지 않으면 동기들보다 먼저 부장 진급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는 거야. 그래서 지원해야 돼 라고 얘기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인 거죠. 여러분 이해되셨죠? 자, 마지막으로 팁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자, 어떤 정보를 잠재적인 이익으로 제시할 때보다 잠재적 손실을 제시할 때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거죠. 어, 이게 실험이 하나 있었어요. 어, 한 연구소에서 전기회사 직원을 가정해서 이 가정들을 방문합니다. 그래서 전력사용 지침을 잘 쓰도록 이행하도록 하는 실험이었어요. 주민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주민들에게 이 지침대로 사용을 하면 매일 오십 퍼센트씩을 절약할 수 있다고 말했을 때보다는 이거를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평균 오십 퍼센트에 오십 퍼센트를 잃어버리고 있다고 말했을 때가 훨씬 더 지침사항을 삼백 퍼센트 더 잘 지켰다라는, 어, 실험 결과인 거죠.
그래서 솔직히 경제적 가치는 변함이 없잖아요. 그런데 손실에 기반을 두면 아, 효과적이라는 거죠. 어, 기가 막히죠, 여러분들. 자, 정리를 한번 해보면 이 희귀성이라기, 희귀성의 법칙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뭔가 한정적이고 어, 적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저거를 가지고 싶다는 본능이 일어나는 게 보편적인 얘기고요. 그 다음에 거기서 핵심적인 포인트는 뭐냐면 사람들은 손실, 잃어버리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집착한다. 그래서 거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대화를 풀거나 아니면 협상을 진행해 나가시면 여러분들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어떻게 이번 시간 도움 많이 되셨나요? 도움 많이 되셨으면 여러분들의 댓글, 구독, 좋아요가 큰 힘이 됩니다. 항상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